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 신약성경 10페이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0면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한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넓은 문과 넓은 길이 있고, 다른 하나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문 가운데 우리 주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지만 넓은 문과 그리고 넓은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기 때문이다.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아니 도대체 넓은 문이 무엇이길래 넓은 문은 멸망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또 좁은 문은 도대체 어떤 문이길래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한다고 그러시는 걸까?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넓은 문과 좁은 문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넓은 문, 넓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그저 내가 마음 먹은 대로 하는, 다시 말하면 우리 삶의 주인이 우리 자신이고 우리 삶의 왕이 우리 자신인 그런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반면에 좁은 문과 좁은 길은 내가 하고 싶지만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가 없고, 가고 싶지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다 갈 수 없는 그런 제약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 삶의 왕이 내가 아니고 주님이시고, 또 우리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정말 용서받기 어려운 죄를 지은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용서하세요. 근데 용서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세요. 요한복음 21장 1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젊은 날에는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갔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했지만은 이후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베드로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좁은 길로 걸어가라 하는 것도 우리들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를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비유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고 또 좁은 길로 걸어가고 싶지만 그게 힘든 길이잖아요. 어려운 길이잖아요. 때로는 외롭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을 걸으면서도 끊임없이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사는 그런 사람들의 삶처럼 나도 좀 그렇게 살아보고 싶은 그런 유혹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도 끊임없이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유혹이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는 큰 문제인데 더 큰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라고 부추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유혹만 있어도 괜찮을 텐데 거기다가 그렇게 하면 좋겠다고, 뭐 그렇게 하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냐고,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더 힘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부추기는 사람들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본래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이렇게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선지자예요. 근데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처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거짓 선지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거짓 선지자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처음부터 거짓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고 다른 내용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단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처음에는 제대로 선지자 일을 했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서 이게 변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변질된 선지자. 그래서 거짓 선지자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선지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처음부터 거짓 선지자가 된 사람도 위험하지만 사실 더 우리에게 위험한 선지자는 변질된 선지자예요. 왜 변질된 선지자가 위험하냐? 변질된 선지자가 자기가 변질됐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조금 괜찮은데 대부분의 경우는 변질된 선지자들은 자기가 변질되었다는 사실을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하는 굳건한 믿음과 확신 속에서 말씀도 전하고 또 교인들을 지도하기 때문에 일반 교인들이 그런 선지자를 보고 거짓 선지자인 걸로 깨닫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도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것은 우리가 생명과 멸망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 절대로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그 변질된 거짓 선지자가 어떤 선지자들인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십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면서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다 그저 교회 출석도 하고 <coughs> 교회 나와서 나름대로 봉사를 하지만 일은 그렇게 하지만 그냥 여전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보다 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자, 앞에서 예수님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 저는 주여 주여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는 질적으로 다른 사람입니다. 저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서 예수 믿게 했고 또 신앙생활을 지도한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또 한 사람이 말합니다. 주님, 저는 주여 주여 이렇게 그냥 말만 하는 사람하고는 다르고 저는 귀신을 쫓아내서 많은 사람을 또 예수 믿게 한 사람입니다. 또 저는 능력이 있어서 암 환자도 고치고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함으로 인해서 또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많은 사람을 예수님을 믿게 한 사람입니다. 확실히 그냥 주여 주여 한 자들하고는 좀 차별이 되죠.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답변은 나는 너희들을 도무지 모르겠다. 그 모르겠다는 말씀 속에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겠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너희들이 귀신을 쫓아냈는지 뭐 능력을 행했는지 선지자 노릇했는지 그것조차도 나는 모르겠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그런 일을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라는 거야. 왜냐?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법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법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의 지시를 받아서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그런 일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들이 귀신을 쫓아낸 건 사실이고 뭐 암 환자를 고친 것도 사실이고 또 선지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전한 것도 사실이지만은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라는 거야. 다 네 좋아서 한 거고 네 마음대로 한 것이지 언제 네가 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의 인도에 순종해서 너희들이 그런 일을 했느냐. 그러니까 나를 떠나라 하는 것은 뭐예요? 멸망의 길로 가라는 거예요. 문제는 여러분, 이런 일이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저런 사람들에게만 있는 일이겠냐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구원을 받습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문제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는 거예요. 무엇을 어떻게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냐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지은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고, 그리고 우리 죄를 그렇게 함으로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하는 그 사실, 그 내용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그렇게 믿는 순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고, 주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고 마귀의 종이었는데 그 종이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구원해 주셔서 이제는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신분적인 변화가 생긴 것이죠. 그러면 주님이 주인이시고 내가 주님의 종이라면 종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가고 싶다고 다 갈 수가 없는 사람이 종이에요. 근데 본인이 종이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면서 사는 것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살고 싶은 대로 산다면 그것은 더 이상 예수님이 그분의 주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자신이 주인인 것이고 자신이 자기 삶의 왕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마지막 날에 이럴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다른 것은 몰라도 제가 주일 성수는 한 번도 내가 빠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헌금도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봉사를 얼마나 했는지 그 봉사 시간을 다 합치면 엄청납니다. 하나님, 아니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면 그렇게 교회를 다닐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헌금을 드릴 일이 있겠습니까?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면 그런 봉사를 했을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한 주장이죠. 거기다 예를 들어서 선지자 노릇한 사람들은 뭐 한술 더 떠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주님, 저는 선지자가 돼서 또는 뭐 목사가 돼서 평생 한눈 팔지 않고 이 길만 30년, 40년을 걸어온 사람입니다. 제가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매주 그냥 설교한 일이고 또 말씀 가르친 일이고 또 성도들을 심방한 일이고 그런 일만 한 사람인데 이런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아유 주님, 저는 이 땅에 있으면서 쫓아낸 귀신만 몇 명인지 모릅니다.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수많은 귀신을 쫓아내서 예수 믿게 했고 병자들을 치료했고 많은 기적들을 행하면서 내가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럼 이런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중요한 것은 여러분, 교회를 나왔다는 거, 뭐 주님께 헌금을 드렸다는 거, 봉사를 했다는 거, 뭐 능력을 행해서 많은 사람을 전도했다는 거, 그 일 자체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일이기는 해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았느냐. 그런 일들도 네 마음대로 하지 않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일을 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한 것은 하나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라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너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서 너는 넓은 길로 다닌 사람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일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왕을 보고 유명한 말을 하죠. 제사보다 순종이 낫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가 왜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드리는 제사는 수백 번, 수천 번을 드려도 그 제사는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제사라는 거예요. 우리는 제사를 많이 드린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 보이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하지만은 하나님 입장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그냥 내 뜻대로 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필요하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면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그것을 모르고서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공부하는 것은 아주 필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모르면 어쩔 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게 돼요. 모르니까. 내 딴에는 잘 사는 것 같았는데, 내 딴에는 신앙적으로 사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중에 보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고 내가 그냥 살고 싶은 대로 산 거죠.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이 여러 가지로 참 어려움이 있어요. 시간도 내야 되고 뭐 공부한다는 것도 이 나이에 뭐 하는 거 힘들고, 우리 입장에서는 성경 공부를 할 수 없는 이유들이 뭐 10가지도 넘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너는 내 생각이 무슨 생각인지를 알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구나. 너는 처음부터 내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이지. 이렇게 하나님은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매사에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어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그게 기도 생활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도라는 것도 쉽지 않아요, 기도 생활하는 거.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살면, 결국 주님께 묻지 않고 행하면 어쩔 수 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도 우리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얘기할 수 있지만은 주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너는 내게 묻고 싶지를 않다. 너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묻지 않는 이유가 너는 그냥 처음부터 그냥 네 생각대로 살고 싶어서 나한테 아무것도 묻지 않고 싶은 거야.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거짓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 대개 어떤 사람이냐, 특별히 변질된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주님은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열매로 구분이 된다. 분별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변질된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가르치느냐면, 여러분 그저 교회 출석 잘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빼먹지 말고 드리고 또 교회 와서 봉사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사는 건 알아서 사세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사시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그저 여러분 그래도 주일 성수 잘하고 헌금 드리고 잘 드리고 와서 봉사하면 복 받습니다. 하나님 다 복 주십니다. 사는 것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사세요. 이게 위험한 가르침이에요. 자, 그런 선지자가 뭐 어느 교회에서 목회를 하든 어느 단체에서 사람들을 지도하든 그분이 정말 주님의 생각대로 하려고 애를 쓰는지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지 보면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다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또 그 선지자가 정말 무슨 일을 하고 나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것인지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인지. 거짓 선지자들은 주로 이렇게 가르쳐요. 그저 주의 종에게 잘하는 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하는 거다. 그게 결국 그저 주의 종에게 영광을 돌리면 그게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나 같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coughs> 전혀 그렇지 않죠. 또 보면 알아요. 그 교회 가보면 정말 주님이 교회 주인처럼 보이는지 그 선지자가 주인인 것처럼 보이는지 보면 알아요. 근데 왜 사람들이 그걸 분별을 못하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자, 거짓 선지자가 능력을 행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또 설교 말씀도 잘해요. 근데 이게 변질이 됐어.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은사를 걷어들이셔야 돼, 빨리. 그래서 그 일을 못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우리들이 금방 이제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면 좋겠는데, 이게 변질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설교도 잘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또 병자도 고쳐요. 더 놀라운 사실은 거짓 선지자가 병자를 고쳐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도 되고 또 귀신을 쫓아내서 또 예수도 믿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혼란스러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금방 하나님이 심판을 하세요? 안 하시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금방 그 은사를 이렇게 회수하지는 않아요. 이제 계속해서 잘못하면 이제 회수를 하겠죠. 그리고 거짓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변질된 거짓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는 일을 통해서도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한 자를 통해서도 자신이 하실 일을 하세요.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도 구원하신다는 거야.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오해를. 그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에게서 그 능력이 떠나지 않을 때까지는 계속 속고 있는 거죠. 자기에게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분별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렵지만 그래, 성경을 알아야 되겠구나. 성경을 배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 안에 들어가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시는 거야. 그래, 기도가 힘들지만 수요일 날 나와서 기도도 하고 또 365일 그 하루 금식하는 것도 엄청 힘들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게 여러분 좁은 길로 걸어가시는 거야. 여러분들이 정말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면 목사님이 그렇게 하라 그러면 순종해야 돼. 자꾸 이유를 대지 말고. 여러분, 신앙생활이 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좁은 길로 들어가는 건데 어떻게 힘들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여전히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 살고 싶은 대로 살고 그러면 그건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불순종을 했으면 마음 아파하면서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것. 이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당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로 걸어가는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외로울지라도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 공부에 열심을 내게 하시고 기도 생활에도 힘쓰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님인지 우리 자신인지 늘 확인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분별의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